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1서 4장 13절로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확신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쉽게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성향을 잘 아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영적 실제를 확신할 수 있도록 우리를 적극적으로 도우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어 거듭난 사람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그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갖게 하십니다. 그 사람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을 이해하고 기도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경험을 합니다. 성령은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자비와 긍휼을 한없이 베푸시고 연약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했거나 적대감을 가졌던 사람도 이런 과정을 거쳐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게 되고 그분의 사랑을 보답하고자 순종하는 삶을 그래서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약속한 성령님이 성도들 안에 내주하심을 확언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상호 내주를 가능케 하십니다. 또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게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인 사이에 상호 내주를 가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성령님으로 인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게 하고 상호 내주를 이루게 하신다는 진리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다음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일하는 상호 내주를 말하는 것인데, 사랑은 심판날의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심판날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죄로 인한 두려움이 엄습할 것입니다. 두려움은 그 자체가 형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온전한 사랑으로 인해 담대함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담대함은 심판날에 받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사랑에 거하는 한 우리는 지금 담대함을 갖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의 담대함을 가진 자에게 두려움을 찾아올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확신은 구체적인 체험으로 더욱 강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확신을 더해 주시기 위해서 영적 체험들을 허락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일어나는 담대함이라는 변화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 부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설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 밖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적대감과 두려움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살피고 벌하시는 것으로 이해되었기에 우리는 막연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회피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고 자신 있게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자리까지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담대함으로 우리가 당신의 자녀임을 확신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은 우리 성도들은 이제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자신 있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는 담대함을 우리에게 불러일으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처하고 있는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담대함도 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성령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그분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